자, 오늘은 제가 대구시 달서구에 내려와 있습니다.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오늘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이 마지막 끝날이네요. 끝날을 또 이렇게 대구에 내려와 가지고 어, 깔끔하니 마무리 공사를 하게 됐음을 여러분들한테 어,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서는 이렇게 먹자골목이 되어 있는데, 재밌는 사실이 포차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이 눈에 띄네요. 서울 포차도 있고 포차천국도 있고 요렇게 보니까 그래서 유별스럽게 이렇게 포차가 많이 눈에 띈다는 거. 여기 같은 경우는 상인동 그냥 원주민들 맛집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어, 상인동 원래 어, 원주민들 요렇게 골목으로 돼 있는데, 앵글을 잠깐 이렇게 제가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요쪽으로 술골 막걸리도 있고, 요쪽에 보면은 이렇게 포차천국이라고 있죠. 포차천국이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포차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돼가지고 오늘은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어, 드디어 어, 온달집, 온달집 대구 상인동점이 어, 신년에 일 호점으로 어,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요쪽으로 이렇게 앵글을 돌리시, 돌려보시게 되면 어, 달리자 서울포차 그 맞은편 쪽으로 어, 지금 어, 이렇게 간판이 아직 안 올라갔죠. 요렇게 지금 어, 요렇게 지금 간판 작업을 했는데 일 층 코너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view가 좋아 보이네요. 어, 일, 이 층, 이 층 건물인데 일 층 코너로 요렇게 지금 마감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대구 역시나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대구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영업 제한 시간이 걸려 가지고 지금 아홉 시까지, 아홉 시까지밖에 하지를 못한다는데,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는 뭔가 좀 좋은 소식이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앵글을 한번 돌려서 보겠습니다. 자, 이쪽 안쪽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아직 지금 한참 마무리 작업 중인데, 여기에다가 어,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돼가지고 유니콘 참숯 직화훈 초벌기 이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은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중간에 강화유리 부스가 있고 상부에 이렇게 하우스형 후드인데, 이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좀 디자인이 그러죠. 그래서 벽 쪽에다가 벽 쪽으로 우측 벽으로 타공을 해서 어, 이백오십 파이 spiral duct를 해서 입상 덕트를 옥상까지 이제 공사를 그렇게 올릴 요량으로 돼 있어 가지고 어, 이쪽을 이렇게 우측을, 우측 벽면을 일직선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서로 현장 상황에 따라서 상호간 조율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어, 해야 될 것인지 최적의 상황을 요렇게 해서 미리 현장에 나와가지고 보고, 또 천장고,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천장고가 바닥에서 여기까지가 지금 이천사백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은 유니콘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에서 어, 후드까지가 이천삼백오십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이런 것을 천장고랄지 또 그 다음에 닥트라인을 어느 방향으로 뺄 것인가, 이런 부분도 사전에 조율을 해가지고, 어, 작업을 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같은 경우는 먼저 저 초벌기를 이렇게 한번 설치를 하겠다 하면 현장을 제가 일 차 직방을 해봅니다. 현장을 직방을 해가지고 어떠한 식으로 이러한 배기 닥트라인, 입상 닥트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그리고 설치를 또 이런 방향을 또 어떤 식으로 할 건가, 할 것인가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만이 어떤 디자인, 디자인이랄지, 어, 설계도가 나오기 때문에 먼저 일 차 직방을 한 다음에 어, 설치하려고 하는 장소, 그 다음에 배기 닥트라인. 가장 중요한 것이 초벌기에서는 이 설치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배기 닥트라인을 어떻게 원만하게 뺄 것인가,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이러한 실내 공간에서 이러한 작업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여기도 보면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요런 것들이, 어, 원만하게 서로 조율이 돼야만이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거. 제가 이제 누차 요즘에는 설명을 했다시피 요거 같은 경우도 요렇게 제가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전면 개폐형으로 이렇게, 어, 전면 개폐형으로 방열판이 요렇게 앞쪽에 어, 달려 있습니다. 요게 있어야만이, 어, 이게, 어, 남자 성인 키 높이에 일 미터 한 사십 정도에 이게, 어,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기랄지 연기, 냄새로부터 작업자를 보호해 준다는 거. 그래서 방열판이 있다는 거. 어, 이렇게 해서 예전에는 이걸 아크릴 작업으로 했었는데 아크릴을 하다 보니까 이게 열기로, 어, 금방 변형이 돼가지고 요것을 새롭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요렇게 지금 전면 개폐형으로 요렇게 지금 제품 사양이 바뀌었다는 거. 요걸 요렇게 지금 가까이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 여기는 스텐봉 석쇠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텐봉 석쇠. 이 석쇠 종류가, 어, 업소에 허-, 어, 하려고 하는 메뉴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 유니콘에서는 한 이십여 가지의 석쇠가, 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겹살, 오겹살, 목살이랄지 이런 생고기를 할 때는 무쇠 그릴링 석쇠를 쓰고, 또 양념 석쇠를 할 때는 거치대 석쇠에다가 또 양면 겹석쇠가 있습니다. 삼백팔십 겹석쇠, 뭐 삼백오십 겹석쇠, 삼백이십 겹석쇠, 다양한 사이즈의 또 그런 겹석쇠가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러한 또 양념육을 하기 위해서는, 어, 온달집 같은 경우는 이러한 또 스텐 봉석쇠를 또, 어, 이렇게 하부에다가 장착을 하고 위에서, 어, 스랜 망석쇠를 올려서 양념구이를 합니다. 그래서 뭐 꼼장어, 양념꼼장이랄지 쭈꾸미랄지 그 다음에 무뼈 닭발이랄지 요런 것들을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업소의 메뉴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이러한 석쇠 종류가 어, 구비가 돼 있으니까 자기하고 가장 적합한 어, 석쇠를 선택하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유니콘 같은 경우는 일 대 일로 송풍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자체에는 어, 숯불을 피우는 착화 기능이 없습니다. 착화 기능이 없고 어, 송풍 시스템이 있어서 외부에서 숯을 백 퍼센트 착화된 숯을 이 안에다가 딩겨서 넣고 나서 여기에 장착되어 있는 송풍기로 그것을 웽웽 돌려가지고 어, 숯불의 세기랄지 화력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유니콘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all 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구성이랄지 이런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청소하기도 편하고 이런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밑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밑에 하부 본체가 있고 중간에 삼면에 강화유리 부스가 있고 강화유리 되어 있고 상부에 이렇게 후드가 하우스형 후드랄지 박스형 후드랄지 이렇게 해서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이런 것이 어, 완벽하게 시스템화 되지 않으면은 이러한 실내나 주방에서 이것을 이러한 숯불 구이를 한다는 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업체들에서 유니콘 초벌기를 이렇게 보고 어, 이것을 홀 가운데다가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외부 돌출형으로 설치한 데도 있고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에는 이렇게 주방 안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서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유니콘은 어, 유튜브에다가 제가 지금 거의 천 개를 어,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실전 성공 창업 한 것을 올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유니콘 시스템, 유니콘 초벌기, 요건 요런 거, 초벌기 이런 것을 검색을 하게 되면 많은 다양한 케이스가 올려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같은 난세 지절에도 특히나 온달집 같은 경우는 감성포차 안주 개념으로 해서 굉장히 요즘에 승승장구하고 있는 프랜차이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사가 어, 서울시 강남구 그 신사동 가로수길에 있습니다. 어, 본사가 그 가로수길에 있는데 본점하고 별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 같은 이 코로나 시대에 때도 어, 본사를 방문해서 보고는 깜짝 놀랍니다. 깜놀한다고 했죠. 왜냐하면 요즘 같은 때도 손님이 웨이팅 타임이 걸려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 많은 또 이렇게 성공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또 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부산 동래점, 서현점에 의해서 드디어 대구로 오늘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에 이렇게 어, 온달집, 대구에서는 일 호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요렇게 어, 온달집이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 상인동 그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요렇게 그 온달집, 서울 강남 가로수길 hot place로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온달집 어, 대구 상인동점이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신년도에 새롭게 그랜드 오프닝을 하게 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가 오늘로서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천이십 년도 정말 힘들게 다들 고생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건으로 인해서 올 한 해가 너무나 어수선했고 우리 외식업에 관계되신 분들도 너무 정말 험난한 시절을 보내왔습니다. 다행히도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은 바로 그 백신도 개발이 되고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치료제도 지금 생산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좋은 소식이 전해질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는 우리 모두 대박행진으로 한번 승승장구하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대구시 달서구 상인동 먹자골목에 나와가지고 유니콘 시스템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